안녕하세요. 집스커버리 잭도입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잘 보내셨나요? 이브가 크리스마스가 지나고 여러분들의 집 구할 시기가 돌아왔습니다. 지금 광운대 쪽 같은 경우는 현재 전체 집 중에 S급, A급들이 빠르게 소진되고 있습니다. 거의 한 50%에서 60% 정도 계약이 됐으니까 일찍 일어나는 새가 먹이를 찾는 겁니다. 그러니까 게으르게 나중에 찾지 말고 이 영상을 보는 순간이 좋은 집이 나오는 순간이기 때문에 바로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래서 말이 필요 없이 이 광운대역을 중심으로 광운대 학교까지 지금 정문부터 후문 다양하게 S급 방들로 추려서 한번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방입니다. 이 방 같은 경우는 현재 광운대학교 정문까지 도보 한 2분 정도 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A 플러스 빌이라는 건물인데요. 이 집에 와버리면 내 삶도 A 플러스가 돼버릴 것 같습니다. 지금 보면은 건물은 5층 건물에 총 5층으로 되어 있고요. 집주인님께서 관리도 기가 막히게 잘해주시는 건물이어서 분리수거가 특히 잘 돼서 가장 무서워하는 바퀴벌레 같은 것도 상당히 날 확률이 적습니다. 평수는 약 한 5.5평에서 6평 사이로 보이고요. 조건 같은 경우는 보증금 2천에 관리비 포함해서 47만원입니다. 즉 월세가 42만원에 관리비가 5만원이고 수도와 인터넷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옵션 같은 경우는 의자 빼고 가전제품이 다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신발장, 세탁기, 냉장고, 전자레인지부터 해서 예? 여기 보시면 책상, 침대, 옷장 다 있잖아요. 이런 것들은 또 가져오신 거고요. 근데 솔직히 의자 빼고 풀옵션이 다 대학가 공통적인 특징인데 여기에 가장 장점은 무엇이냐, 5층이기 때문에 일단 층간소음에 대한 걱정을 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방향이 남향과 동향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채광이 하루 종일 기가 막히게 들어오고 환기도 잘 되는 장점이 있고요. 또 이제 화장실도 굉장히 좀 깔끔해 보이는 이런 스타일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수압도 아주 잘 나오는 모습이 보이죠. 자, 근데 굳이 단점을 뽑아보자면 창문이 크기 때문에 겨울에 살짝 다른 집에 비해서 추울 수는 있으나 또 이렇게 단열재를 안에 넣어놔서 바람이 최대한 덜 들도록, 그리고 환기가 최대한 잘 되도록 신경을 많이 쓴 부분입니다. 자, 원래 5천으로 원래 1000으로 했을 때는 월세랑 관리비까지 합쳐서 55만원인데 2000으로 하니까 47만원이 돼버리잖아요. 그럼 얼마를 아끼는 겁니까? 기가 막히지 않습니까?
자, 이렇게 지금 방을 구하시면 이렇게 좋은 방들을 구하실 수가 있어요. 1월 중순만 돼도 방 다 빠져버려서 집이 없거든요. 그러니까 참고하셔서 구하시는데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요. 다른 방도 한번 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방 같은 경우는 광운대학교 후문까지 도보 30초 거리에 위치한 제이타운이라는 건물입니다. 건물의 특징은 다른 방에 비해서 방의 평수가 한 평에서 두 평 정도 큰 6평에서 7평대 쾌적한 원룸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조건은 현재 보시는 방 같은 경우는 5층 건물의 3층입니다. 보증금은 1,000만원, 월세가 50만원, 관리비가 별도로 5만원이 있는데요. 5만원 안에 수도와 인터넷, 수인이 포함되어 있고 전기와 가스비는 별도로 내가 쓴 만큼 부담하시면 됩니다. 어느 정도 나오냐고 계속해서 질문을 하시는데 전기와 가스비는 평균적으로 2, 3만원 정도 가량이 나옵니다. 여름이나 겨울에는 내가 시원하게 에어컨 틀고 바닥 난방 떼니까 5만원 정도 생각하시면 딱 적당하다고 봅니다. 그리고 방의 평수는 보시다시피 다른 방보다 한 평이 더 큰 6평 정도대 크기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일단 지금 보면 방향 자체는 동향으로 되어 있어서 아침에 채광이 상당히 잘 들고요. 이중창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단열도 잘 되고요. 안에 단열재도 넣어놨습니다. 그리고 화장실은 기본적인 크기로 되어 있고요. 자, 이 화장실의 수압도 기가 막히게 나오고 물도 기가 막히게 내려가 버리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옵션은 대학가는 거의 대부분이 침대, 책상, 냉장고, 세탁기, 전자레인지, 그리고 여기 보이시는 이 신발장, 그리고 옷장 모두 옵션으로 제공되어 있습니다. 제발 그만 좀 질문해 주세요. 입이 아픕니다. 입이 아파. 의자만 들고 오면 됩니다. 의자. 이 의자가 기본형이잖아요. 그리고 매트리스는 어쩔 수 없이 여기는 이제 살짝 이런 매트리스가 기본형으로 제공이 됩니다. 그래서 매트리스가 마음에 안 들면 내 침대를 들고 와서 여기 놔도 됩니다. 대신 놓고 나가는 조건으로 집주인이 거의 빼줄 경우가 많다는 점 고려하셔서 이 방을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 다른 방도 계속 비교해서 볼 텐데요. 제이타운 큰 방을 원하시면 관심을 가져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 방은 이미 계약이 완료되어 버렸습니다. 하지만 이것과 똑같은 라인으로 바로 위층 4층에 매물이 나와 있기 때문에 참고하셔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제이타운 같은 경우는 평수가 좀 더 큰 방이 있거든요. 그래서 관리비까지 지금 보는 방은 55만원, 좀 더 커지면 60만원, 좀 더 커지면 65만원까지 올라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 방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집 같은 경우는 광운대 후문 쪽에 역시 도보 30초 거리에 위치한 원룸입니다. 후문 쪽에 이 언덕배기가 조금 있는 건 사실이지만 이 정도는 걸으셔야 됩니다. 저에게 솔직히 와가지고 후문 경사 심하다, 너무 힘들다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여러분들 저기 국민대 갔다 와보세요. 거기는 에스컬레이터 타고 가야 됩니다. 이 정도 오르막은 걸읍시다, 제발. 참고하시고 일단 이 방의 조건을 먼저 말씀드리면요. 건물은 4층 건물에 현재 2층으로 되어 있습니다. 방향 자체는 서향으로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방 조건은 보증금 500만원에 월세 50만원, 관리비가 5만원입니다. 5만원 안에 수도와 인터넷 역시 포함되어 있고 전기와 가스비가 별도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도 방의 평수가 연식감은 있지만 거의 한 6.34평 정도 되는 쾌적한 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침대 사이즈도 보니까 슈퍼 싱글로 보이고요. 그리고 냉장고가 상당히 사이즈가 큰 게 보이네요. 자, 그리고 전자레인지가 구비가 되어 있고요. 자, 옆에 보시면은 옷장이 딱 구비가 되어 있고 옷장 안에 나를 볼 수 있는 거울이 딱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가스레인지가 무려 4개나 지금 되어 있는 모습이 보입니다. 그리고 싱크대도 보니까 넓네요. 그래서 요리를 좋아하시는 분들께 딱 적합하지 않나 싶고요. 화장실도 다른 방에 비해서 훨씬 한 1.5배 정도 큰 크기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집의 장점이 무엇이냐? 다른 데서 쉽게 볼 수 없는 이 베란다가 있다는 점이에요. 베란다 딱 좋잖아요. 이렇게 빨래도 넣을 수 있고 세탁기는 통돌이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의자가 딱 샤시가 기가 막히게 맞아버려 가지고 여기 컴퓨터 모니터 2대 놔버려도 충분한 크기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이렇게 후문 쪽에 연식감은 있지만 쾌적한 방을 한번 또 봐봤고요. 다른 방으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집 같은 경우는 광운대학교 후문 도보 1분 거리에 위치한 아이비라는 원룸입니다. 이 원룸 같은 경우는 특징이 빌라를 원룸으로 개조했기 때문에 이 원룸 자체에 엘리베이터가 있는 게 가장 큰 장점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집주인님께서 그 분리수거장도 굉장히 청결하게 관리를 해주시고요. 또 1층에 필로티 구조로 되어 있기 때문에 주차가 원칙적으로는 불가능하지만 비어있을 때, 그리고 부모님이 오시거나 그럴 때 잠깐 잠깐씩 집주인님께 말씀을 드리고 될 수도 있는 점, 그것이 장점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가격이 무엇보다 착합니다. 조건이 어떻게 되냐, 현재 나와 있는 매물은 5층 건물의 2층이고요. 보증금 1,000만원에 월세 39만원, 관리비가 5만원입니다. 그 안에 수도와 인터넷이 포함되어 있고 전기와 가스는 별도인데 전기는 n분의 1로 나갑니다. 혼자 그냥 사용한 만큼 내시면 되는데요. 거기서 평소에 2,000원 정도는 더 나올 수도 있는 점, 그 정도만 감안하시면 충분히 메리트가 기가 막히고 코가 막혀버리는 방입니다. 자, 평수는 한 대략 제가 봤을 때 한 4.5평 정도 되지 않나 싶습니다. 근데 구조를 굉장히 잘 해놔서 침대가 기가 막히게 창문 쪽으로 대놨고요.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은 옷장도 딱 자리 안 차지하게 구성을 잘 해놓은 모습이 보입니다. 그리고 책상과 책장도 잘 구비가 되어 있고, 지금 현재 이 호실은 모두 청소를 집주인님께서 하고 있는 과정에 있는 거예요. 하이라이트가 옵션이 있고 세탁기, 냉장고, 전자레인지 모두 옵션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신발장도 옵션이고 화장실도 깔끔합니다. 그쵸? 화장실은 또 평균적인 기본 화장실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물도 보면 아주 잘 나오고요. 어마, 그쵸? 물이 아주 잘 나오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이 원룸 같은 경우도 이 방향이 동향이기 때문에 이 채광이 아주 잘 든다는 거죠. 딱 기가 막히잖아요. 앞에 뻥비로 뚫려 있어 가지고 이런 점이 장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다른 원룸에 비해서 거의 한 최소 3만원에서 5만원 정도 저렴한 가성비 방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다음 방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지금 이쪽이 광운대학교 후문 쪽입니다. 지금 현재 여러 가지 건물들을 봤는데, 이제 여기 청춘시대와 저기 청춘공간이라는 세스코에서 관리를 하는 기가 막힌 또 원룸이 있습니다. 딱 봐도 건물이 좋아 보이잖아요. 학교에서도 굉장히 가깝고요. 이 오르막길이 이제 힘들다고 하시는데 스쿼트 한다고 생각하세요. 공부하느라 바쁘시잖아요. 그래서 건강하게 몸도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방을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방은 광운대 후문 도보 1분 거리에 위치한 청춘시대라는 건물입니다. 건물에 엘리베이터가 있어서 편리하고 세스코라는 업체에서 관리를 해줘서 복도에서 페브리즈 냄새가 진동을 해버려서 건물에 들어올 때마다 기분이 상쾌해져 버리는 장점이 있습니다. 조건은 보증금 1,000만 원에 월세가 60만원, 관리비가 8만원이고요. 관리비 8만원 안에는 수도와 인터넷, TV 케이블 등이 포함되어 있고 전기와 가스비는 별도입니다. 보증금을 3천으로 올리면 월세가 50만원까지 10만원이 다운되는 장점이 있습니다. 지금 방 같은 경우는 6층 건물의 5층이고요. 평수는 대략 6평이 살짝 넘는 쾌적한 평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창문이 기가 막히게 커버려서 이 view가 상당히 아름다운 게 장점이에요. 이 건물주님도 이 건물을 살 때 이 광운대 지하철의 이 감성에 빠져버려서 자기도 모르게 건물을 매입해버렸다라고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이런 신발장 같은 경우가 빌트인으로 되게 짜임새 있게 잘 들어가 있어요. 신발장이 빌트인으로 되어 있고, 그리고 옷장도 딱 이렇게 빌트인으로 잘 짜져 있고요. 세탁기, 냉장고, 전자레인지, 하이라이트, 그리고 책상과 침대 모두 옵션으로 구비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행거도 기존에 쓰시던 분이 놔두고 가셨는데 쓰려면 쓰셔도 되고 필요 없으면 버려드리고요. 그리고 에어컨 구비가 되어 있고, 딱 화장실도 딱 기가 막히게 기본 화장실로 되어 있습니다. 물도 잘 나오고요. 자, 그래서 감성 넘치는 엘리베이터가 완비된, 세스코가 완비된, 나는 벌레가 없는 그런 건물에서 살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는 강추, 강추, 초강추 드립니다. 다음 방으로 이동할게요.